아, 날파리 뒤질 뻔했네, 진짜. 아. 아. 아, 시원해! 여기는 어린이 구역 보호가 아니라 노인 구역 보호네, 노인 구역 보호. 신기하노. 날파리 들어간 것 같아, 코에. 아. 코에 날파리 들어간 것 같은데. 아, 고기 하나 넘겼고. 도로 따라가라고? 어? 엄마. 아. 우와.
덥고 힘드냐고? 응. 행복한 순간이 중간중간 있어. 커피 오빠 쭉 가면 되나? 그냥 쭉? 여기? 저 시골길이잖아. 시원한 공간에 잠깐 들어올 때랑 밥 먹을 때랑 목적지에 순간순간 도착해서 스탬프 찍을 때랑 숙소 들어왔을 때랑 다 빨래도 하고 짐 정리도 하고 충전도 다 하고 침대 위에 올라갔을 때. 어플 왜 안 만났어? 못 봤구나? 그래서 버티는 것 같아. 오빠야, 여기가 지금 미천. 여기 미천이라는 검암교입니다. 검암은 인천에도 있는데, 그지? 100호국에 넘었다고. 죽을 뻔했다고. 2단으로 넘기고, 아. 쭉 직진, 오케이. 아, 좋지. 왜 아니겠어. 아, 엄청 시원하지. 저기만 올라가면 또 보이는 게 다 나와? 와, 이게 두 번째 고개야? 빨리 얘기해줘. 또 올라가면 또 올라가는 거 보이는 거야? 현금 없어. 아, 잠깐만, 눈에 벌레 날개 같은데. 아, 종말 삼촌한테 용돈 받으러 가야겠다. 응? 너도 하나만 더 주면 안 돼요? 어?
먹어? 해볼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 저 지금 안동이야, 안동. 넌 치즈볼 공짜로. 오케이, 콜. 힘내보자. 논조랑에 처벌가? 아, 왜 그래? 아, 씨. 예, 꼰대 오빠 어서오세요. 아, 안동에서 상주 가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아빠가 그러면 양아빠였어? 그런 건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나 갖다 버렸으면 됐어. 나 찾지 마. 그냥 뒤에서 응원해줘. 이제 와서 찾지 마. 굿바이 아빠. 우리 아빠보다 남자는 부럽다. 지퍼 한번 열면 끝 아니야? 와, 오늘 진짜 더워. 인정. 밖에만 나가는 순간, 문 닫는 순간, 에어컨이랑 멀어지는 순간, 가슴골에서 땀이 주르르 그럴걸? 힘내세요. 그러게. 아, 쉬마려웠는데. 아, 미치겠다. 아, 후회된다. 아니야, 오빠, 오르막, 아니, 내리막이었어. 저 올라가면 또 오르막인데? 근데 지금 급한 건 얼음, 아, 시원한 물하고 쉬하고 싶어. 오빠, 여기서는, 아, 죽겠다. 잠깐만, 나 이거,
잠시 후 오른쪽 교량중입니다.
아씨, 빠질 뻔했다. 아, 이거 하나 빠졌다. 큰일 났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 카메라 거치대 고무줄 빠졌다. 그 카메라 거치대 안에 그 고무 넣어서 미끄럼 방지하는 거 있잖아. 고무 크기 맞추는 거. 아, 그거 내리막길에 빠졌나봐. 아니야. 아, 쉬 안 와요. 오빠 여기로 맞지? 여기 다리 쪽.
1.9km 직진 구간입니다.
아, 거기 갈걸. 아니, 아, 카페 갈걸. 아, 근데 내가 지금 커피가 있는데 목이 너무 마르는데 먹을까 말까. 쉬가 더 마렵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아, 웨하스 말고 단술 먹을 거야, 단술. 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아, 갈증이 너무 나는데. 무조건 마셔야 된다고?
왜 이렇게 익숙하지? 누가 노잼 방송이에요? 저야? 저 얘기하는 거야? 저는 인간극장이에요.
하루하루마다 재밌는 걸 보여줄 순 없고요. 저는 부분 부분 소소하게 재미가 있는 방송이기 때문에 재미를 찾으려는 제 방송보다는 저는 약간 좀 대리만족 방송 많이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스크림 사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오리가 밥을 못 먹대.
예?
그러면 얘 식당에 가서 밥 먹으러 가자.
아니, 시원한 우리나라.
<laughs>
밥을 못 먹으러 가잖아.
빠삐꼬 먹을까? 콜라포 먹을까? 빠삐꼬? 콜라포? 아니면 갈아 만든 배? 뭐 먹지? 시원해. 뭐 먹지? 뽕따가 없다, 뽕따가. 갈배. 갈증해서 갈배 좋지. 콜라포. 콜라포 괜찮지? 이거 콜라포 좋아. 이거요, 이거 먹고 싶어요. 이거요, 이거 먹고 싶어요.
2,200원이네.
혹시 팝콘TV 가입했어요?
아니,
해야 돼요. 하실 거죠?
어디?
아, 그 플레이스토어에
네. 아,
팝콘TV에서 오리라고 하는데 꼭 찾아보세요.
아, 아, BJ, BJ.
네, BJ 오리라고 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님, 저, 식사를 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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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래.
아니요. 근데, 아니, 음료수
음료수만 같이 마셔. 아,
네.
먹는데, 우리도 있잖아, 밥 안 먹거든.
아, 그래.
그러니까.
음료수만 같이 마셔. 야, 야. 여기서 같이 음료수만 같이 마셔.
어디까지 가셔요?
어디,
예?
오늘.
목표 어디예요?
저 오늘은 상주 갔다가 시간 나면 낙단보까지 가려고요.
아, 우리하고
예.
아, 우리 코스 반대고.
가는 길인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 우리도 같이 가는 길이야.
딱 맞지? 딱 맞지? 이리 가는 길이잖아.
어디로 가세요?
우리도 그쪽으로 가요.
아,
어디까지 가세요, 오늘?
오늘요? 문경이요.
문경이요? 저 어제 문경에서 안동댐 갔다가 오늘 안동댐에서 자고 이제 안동댐에서 내려가고 있어요.
어. 아, 우리도 <laughs> 이거 안 그래요, 오는 길이.
예. 예.
근데, 코스는 안 맞아. 어차피. 예?
달봉으로만 감사합니다.
예.
우리 매니저 오빠 고마워. 커피 오빠 고마워. 커피 오빠가 여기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분 만나가지고. 저는 어디서부터 출발하셨어요? 혹시 볼륨 줄여주실 수 있어요?
예.
아니, 이게, 여기 말하고 여기하고 다 틀려요.
예, 목소리가 같이 들려가지고. 네.
예.
혹시
우리,
아, 우리는 저쪽에서 와서 저쪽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길이다.
어디서부터 오셨어요? 네. 출발 지역이 어디예요?
문경.
아, 문경분이세요?
예.
아, 저는 그 인천에서 아라뱃길에서 왔어요.
어.
안 그래도,
인천이래요?
네?
인천?
네, 인천.
아니, 그, 상관없어.
그래, 어제 있잖아요. 어제 내가 유튜브를 봤는데, 오리왕 이래가지고
네. 네. 네.
어. <laughs>
제가 봤거든.
진짜요?
예.
그래가지고, 그래, 내가 봤는데, 이제, 오늘 이제 그거잖아요. 가입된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라이브고요.
어.
라이브를 조금 편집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놓고 있어요.
예, 그렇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아니, 우리 그 점심을 안 먹는데, 저 가다가 소고기 그거 드실래요?
소고기요? 아이, 뭐예요. 저 아까 거기서 그거 먹고 왔어요.
아, 식사하셨다고?
헛제사밥?
그때
아, 안동, 안동,
아, 안동 역세사
헛제사밥.
안동, 안동, 안동.
안동 헛제사밥.
아, 예.
그 월영교 앞에?
어, 아, 예.
예, 맞아요. 월영교 앞에.
예.
월영교 앞에 스탬프 찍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돈 돌고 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인천 사람 아니고요. 저는 서울인데 서울이 집이라서 서울에서 인천 아라뱃길까지 자전거 타고 올라갔다가 아라뱃길에서 쭉 내려왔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왔다 갔다를 두 번 하신 거예요?
네.
아니면 한 번 하신 거예요? 지금.
저는 이제 가는, 네, 처음.
처음.
음. 아무튼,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 만나가지고.
반갑습니다. 아, 근데 주말이신데 진짜 건강한 생활 하시네요. 진짜로, 진짜로?
<laughs> 아, 우리 친구들은 이제,
아니, 풀 시계를 지금 하고.
그러니까 목적지가 저는 최종 목적지가 제주도고요. 저 달봉 오빠 저 그랜드슬램 따고 싶어가지고 아세요?
아,
그랜드슬램 그 4대강 가고 다
저희들 다 있어요.
저희들은
하셨어요?
다 있어요.
제주도 빼고,
어, 저희들 다 있어요.
진짜요? 멋있다.
어,
그, 자체적으로 우리가 제주도,
아니, 야들 둘이만 했어.
아, 진짜요?
어.
그, 왕복으로 우리는
그래서 다음 달에
대박.
왕복, 무조건 왕복.
대박. 진짜 최고.
예.
올라가는 게 힘들고 내려오는 게 쉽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 MTV. MTV예요, MTV?
어, 예.
자전거 두꺼운 거. 그죠?
MTV는 아니고,
자전거는 이제 배 타고 가. 이 오빠도 이거 MTB 아니에요? 자전거 두꺼운 거?
아니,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이게 좋은 거지.
예.
이거하고 저기 좋은 거지.
오. 어? 전기 자전거다!
예.
전기 자전거가 뭐예요?
조금, 조금.
오.
이 친구가 이래 타는 거.
우와.
전기장, 저거는, 저거 더 좋은 거야.
멋있다.
응.
예?
저거 더 좋은 거야.
진짜요?
네.
금방 가는데 금방 죽어요. <laughs> 이게 젊은 저게 힘들게 하시는 거.
아, 아.
아, 사서 고생한다고요?
어,
돌려 말하신 거죠?
좋은 말, 좋은
예, 예,
예.
말인데, 좋은 말인데.
예.
예.
아, 근데 너무 힘들게 하시는 거 아닌가.
되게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솔직히 그 BJ가 그냥 그 시원한 에어컨 바람에 그거 이쁘게 해서 하는 방송이 솔직히 좋기는 한데 제가
예.
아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BJ가 이야기하는 것보다 더 <laughs> 이쁘신데.
재미가 없어요. 네. <laughs>
근데 원래 몇 살이 돼?
저 올해 30입니다.
엄마야.
아유, 예.
한창 좋을 때다.
근데 저 지금 대학생이라고 속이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방방곡곡.
아.
<laughs> 여기가 중리슈퍼면, 기다려봐. 38km. 오빠, 나 40km 좀 안 되면은 오늘 난 저기 뭐야, 상주부 못 들어가나? 오리 진짜 오리같이 생겼네. 어렸을 때부터 별명.